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글터뷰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을 생각하는 캐스터 안영진입니다. 오늘 모실 분의 시상 사례, 바로 쏟아지는 불법 복제품 인공지능이 잡는답니다. 우리 서진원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5글자로 좀 인터뷰를 진행하셔야 하는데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네, 지금처럼 하시면 됩니다.
예.
간단하게 자기 소개 좀.
은상수상자,
오, 자, 이번 사례로 은상을 받으셨습니다. 정확히 뭐로 받았어?
정부혁신상.
에서 뭐로 받았어? 제가 틀렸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이게 딱 좋네요. 제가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돌림판을 돌릴 거고요. 저 다글터뷰에서 제가 처음 해봐요. 토마토 모자. 정확히 정부혁신 <laughs> 경진대회에서 은상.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어떤 사례로 좀 이상을 받게 됐나요?
다른 부처에서 이제 불법 복제든 이렇게 그 수동으로 지금 하고 있는 그 사례에 대해서 AI를 접목하게 되면 지금보다 더 이제 효율적으로 불법 복제품을 더 정확하게 신속하게 잡을 수 있고, 행정 업무에 대한 AI를 적용한 혁신 사례, 그런 거를 이제 내게 됐습니다.
사실 최근에 우리의 일상생활에 AI가 굉장히 밀접하게 더욱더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정확하게 이번 시스템을 만들게 된 계기가 뭐야?
행정 효율화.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거 나만 하고 있기 되게 억울한데? <laughs> 네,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불법 복제품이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세관 현장이 이제 어둡습니다. 어둡고 이제 굉장히 물건들이 많고 이렇게 어지럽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현장에서 이제 그 검사관들이 불법 복제품인지 여부를 판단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안으로 검사할 때는 이제 불법 복제품을 잡아낼 확률이 이제 거의 0.4% 정도로 거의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AI로 요 솔루션이 개발이 되고 나면 그 93%까지 이제 정확도를 확보하고 지재권자한테 통보하고 이제 그 온갖 행정 절차를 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도 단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AI가 도입이 된 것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좀 희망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 시스템을 좀 개발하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애로사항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힘들었던 적?
없는 것 같다.
와, 야,
이게 AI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제 데이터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지재권자들로부터 이제 물품의 이제 표면이라든가 그 상품에 대한 디자인에 대한 정보를 받게 되는데 영업 비밀이나 이런 측면 때문에 공개를 이제 꺼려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번에 관세청이랑 과기정통부가 이제 히파라고 하는 그 지재권 보호협회랑 이제 또 같이 협업을 하면서 디자인권에 대한 특허 정보를 어렵지 않게 저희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정보를 토대로 외부로 이제 그 비밀 정보가 누출되지 않고 안전하게 AI가 학습할 수 있는 공간 실증 랩을 또 구축을 했거든요. 그래서 AI가 그 데이터 학습을 좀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서 정부혁신 경진대회 은상까지 받게 됐습니다. 본인의 입으로 조금 자랑도 할 만하지 않은
아, 제가 좀 너무 바빠서. <laughs>
바쁘고 겸손하다 보니까 역시나 늘 이 새로운 것에 좀 발을 처음으로 디디는 순간은 항상 첫 시작이 제일 어렵잖아요. 이 사업을 좀 추진하는 그 과정 속에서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좀 임하게 됐었나요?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상황을 일단 들여다보고 그 문제점이 될 만한 상황을 이제 공직자가 이제 개선을 해줄 수 있는 수단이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상황을 봤을 때 우리나라가 그 상위 위조 상품 피해국 그 중에 이제 8위에 해당이 됩니다. 물론 경제적인 피해도 있겠지만 불법 복제품, 약물 이런 거를 이제 국민들이 잘못 복용했을 때 이제 건강이나 크게는 이제 생명에도 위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과기정통부에서 주력 그 기술로 밀고 있는 AI 기술을 이용해서 경제적 피해, 이제 그 생명, 그 재산상의 피해 이런 거를 좀 최대한 줄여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놀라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역시나 이 불법 복제품 하면은 그냥 사물이라고만 생각을 했지 우리가 늘상 먹는 약들도 복제가 될 수 있는 거군요.
예, 예. 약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의 건강이나 신체, 생명 이런 것도 관계가 있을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사안이 그 경제적인 피해보다도 더 중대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야기를 정말 나누다 보니까 세상 이 AI가 얼마나 좀 우리와 좀 직접적으로 중요한지를 더욱더 좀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카메라 보시고 불철주야 우리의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공무원분들께 하고 싶은 말.
국민을 위해.
아주 아주 모범적인 답변이 나왔습니다.
저희 같이 이제 중앙부처에 있고 정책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국민들하고는 좀 동떨어진 정책 아니냐 이렇게들 국민들이 많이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보통신을 이용해서도 국민들의 생활 편의나 안전을 위해서 이제 정책으로서 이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른 공무원분들도 이제 행정이나 정책을 하실 때 1번으로 이제 생각하셔야 될 게 이제 국민 생활 안전, 생활 편의 이런 측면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좀 생각하는 것도 이제 좋은 정책을 짜는 데 있어서 좋은 그 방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들께 하고 싶은 말.
짝퉁 안심해.
아, 짝퉁 안심해. 저는 순간 짝퉁 사지 마! 이럴 줄 알고. <laughs>
그 23년도까지 이제 관세청이랑 과기부가 진행을 해서 24년도부터 이제 인천세관, 평택세관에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계속 데이터 학습을 통해서 이제 AI 솔루션을 고도화를 하고 있고요. 최종 93%의 판독 정확도 확보하는 것을 이 사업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들어오는 불법 복제품이 그 솔루션으로 인해서 많이 줄어들고 관세청에서 세관 행정 업무를 하시는 분들도 좀 더 신속 정확하게 그 행정 업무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 모두가 모조품에서 벗어나서 조금 좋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공무원분들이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다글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